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문제 세모문입니다. 이번 시간엔 품위 있는 초등학생들을 위한 문화 분야 상식 문제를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채널 콘텐츠 저작권은 세모문한테 있으며 무단 변경 및 불법 시 즉각 신고 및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의 의례에 사용된 음악은 무엇인가요? 조선시대 왕이 신하들과 정치를 논의한 장소는 어디인가요? 고려시대 중국과의 무역을 통해 유입된 물품은? 한국 최초의 신문은 무엇인가요? 한글 창제 이전에 사용된 한국의 문자는 무엇인가요? 조선시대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사찰은? 근대 올림픽에 한국이 처음 참가한 해는 언제인가요? 고려시대 대표적인 도자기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조선시대 중앙과 지방을 연결하는 관리를 무엇이라 했나요? 19세기 말 개항 후 외국과 체결한 첫 조약은? 일제강점기 3.1 운동이 일어난 연도는? 조선시대 문신 중 한글 창제를 주도한 인물은? 조선 말기에 실시된 갑오개혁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고려시대 몽골 침략으로 인해 수도가 옮겨진 곳은 어디인가요? 한글 창제의 주요 목적은 무엇이었나요? 일본에서 조선을 침략한 전쟁은 무엇인가요? 조선시대 과학기술의 대표적인 발명품은 무엇인가요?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제국을 건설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조선시대 사회 최하위 계층은 무엇이었나요? 한국 전쟁이 발생한 직후 북한의 주요 동맹국은 어디였나요? 고려시대에 사용된 공식 언어는 무엇이었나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최초의 유교 경전은 무엇인가요? 조선시대 왕의 왕비가 거주했던 곳은 어디인가요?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은 어디인가요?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원인은 무엇인가요? 로마 제국이 분할된 해는 언제인가요? 신라의 성덕왕이 지은 천문대는 무엇인가요?
조선시대 대표적인 풍수지리서는 무엇인가요? 한국에서 최초로 서양 문화가 유입된 사건은 무엇인가요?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대학은 무엇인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유익한 다음 퀴즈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